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중고차는 유미카의 이유미입니다. 중고차나 꽃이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저희 유미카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<laughs> 네, 오늘은 예전에 제가 미국을 가면서 영어 스피치를 같이 갔던 친구를 초대했는데요. 본인 소개 좀 부탁드려요.
안녕하세요. 함경북도 온성군에서 온 이진입니다.
아, 온성군에서 왔어요.
네네.
지금 봤을 때는 뭐 평양 쪽에서 온 것 같은, 네, 정말 도시도시 하거든요.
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, <laughs> 이미지 탈피를 좀 해가지고.
<laughs> 했죠.
<laughs> 네.
그러니까. 아니, 온성군만 해도 완전 시골이라서.
네. 그렇죠. 네.
예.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에 온 탈북민 중에 함경북도 온성은 뭐 거의 다 오다시피 온 것 같아요.
네. 뭐, 무산, 온성 거의, 네, 네, 많이 왔어요.
그쵸. 예. 여기 와서 뭐 동창 모임도 할 정도로 많다더라고요.
네. 그 함경북도 재단 해서 그 장학금 주는 함경북도 그런 장학금 재단도 있는 걸 알고 있습니다.
어머! 아, 그래요?
네, 네.
아, 우리 지니스 워낙 우리 대한민국에서 공부를 많이 해가지고, 장학금 주는 데는 또 빠삭하게 잘하는 것 같아.
네네네. 아마, 네. 그럼요, 그럼요.
<laughs> 네.
<laughs> 좋은 정보는. <laughs> 네.
네. 그러면 온성에서 뭐 했어요?
저는 고등학교까지 졸업하고 기계 전문학교 다니다가 네, 중퇴를 하고 네, 그러고 이제 한국으로 왔죠.
아.
네. 네.
솔직하다.
네. 네.
<laughs> 왜냐면 보통의 그 소개를 자기 그 학력을 얘기할 때 졸업하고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중퇴하고 <laughs> 기계전문학교에서는 뭐 기계 같은 거 배워줍니까?
왜요? 네. 어떻게 해야죠? 음, 음. 그 엄마가 이제 농장원이니까 농업가?
아, 그 농업 분야에 관련된 농기계 같은 거를 가르쳐 주는구만.
농학가, 농업가. <laughs> 네. 네네. 맞아요. 네네네네. 그래서 거의 적응을 못하고 한 6개월 다니다가 한 학기 딱 다니고 뭐 그만뒀어요.
아니, 그러면은 함경북도 온성군 하면은 주 농작물은 뭐예요?
네네. 주 농작물이 옥수수, 벼, 뭐 콩 이런데 주로는 이제 벼하고 옥수수. 네.
아, 벼도 심어요?
네네. 벼가 네.
그렇구나. 벼가 있구나. 그 추운 고장인데도.
음. 그쵸. 네.
아니, 그러면은 벼를 심는다 하면은 이 밥은 잘 먹습니까?
저희 어머니는 이제 농장원이니까 저희는 뭐 5대 5밥, 옥수수 5, 뭐 흰쌀 50%에서 그래도 반반 50% 5대 5라고 우리는 하거든요.
아. 50%?
네, 5대 5 밥 먹고 이러는데 네.
그치, 5대5로 하죠.
음,
예전에 그런 얘기도 있었잖아요. 아이들은 늘 잡곡밥을 먹고 엄마들은 그 남편한테만큼 흰쌀밥 주잖아요.
네. <laughs> 맞아요. 저희도 그랬어요. 네.
근데 이제 부부싸움을 했다! 하면 아버지 밥그릇이 노란 옥수수 밥으로 바뀌고 <laughs> 엄마가 기분이 좋다!
<laughs> 맞아요.
하면은 흰밥으로 바뀌고 <laughs> 그러니까 아버지도 싸우면 잡곡밥을 드시더라고요.
다시 바뀌면 <laughs> 싸우면 안 돼요. 어, 맞아요.
저희 집이 그렇다는 소리는 아니고 저희 엄마 아버지는 오늘 안 싸워가지고.
아, 네. 그래요?
네.
아니, 그럼 그렇게 시골 쪽에서 살다가 어떻게 한국을 알고 왔어요?
네. 저는 되게 운이 좋게도 어렸을 때부터 책을 좀 많이 읽었던 것 같아요.
아, 보통 어떤 책을 읽었습니까?
저는 셜록 홈즈나 <laughs> 그리고 네, 그런 해외 탐정 소설들을 굉장히 많이 읽었어요.
아하, 그 명작들을 봤네요. 헉!
네.
재밌었지.
그런 것들을 읽으면서 뭐 지하실에서 뭘 했다면 지하실이 <laughs> 어떻게 생겼을까 막 그러니까 본 적이 없는 것들.
지하실을 몰랐어요?
지하실은 가정집에서 지하실은 우리가 평소에 없으니까 근데 집에 지하실도 있고 다락방이 있다는 거는 상상을 해본 적이 없으니까 영화에서도 안 나오는 <laughs> 사실은 뭐 지하실 이러면 고문하는 <laughs> 장소 이렇게만 알겠었지 가정집에 지하실이 있을 거라는 상상은 해보지 못했거든요.
아, 맞아. 응. 아, 아, 어, 어. 아. 얘기 듣고 보니까 맞는 말이네.
네, <laughs> 네.
응,
그리고 집에 2층이 있다는 계단이 있다는 상상도 책으로만 이제 읽으니까 그래서 잘 살면 집에 계단도 있을 수 있고 지하도 있을 수 있고 다락방이 있을 수 있고 수영장이 있을 수 있다는 걸 책으로 다 알았던 것 같아요.
응. 못했고. 아, 어, 어, 어. 아.
네.
읽으면서 뭔 이게 진짠가?
네. <laughs> 그죠.
<laughs> 그죠?
예. 그럼
근데 그렇게 책을 많이 읽어보다가 책 속에서 뭐 진이야 한국 가라 뭐 이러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.
네. 예. <laughs> 그런 책을 읽으면서 되게 괴리감을 느꼈던 것 같아요.
아, 음,
그때가 한 13살, 뭐 12살부터 이제 계속 학교를 왜 가야 되는지, 그리고 저는 가장 이해가 안 됐던 게 그 수업을 끝나고 이제 농촌 지원을 가야 되거든요.
음, 음, 아하, 맞아.
모내기라든가 김매기 뭐 이런 걸 이제 나가야 되는데 강제.
어, 강제노동이지.
근데 왜 저는 학생인데 농촌 지원을 나가야 되는지 그때부터 이제 뭔가 그 사회에 그 반항을 했던 것 같아요.
음, 음.
그 체제에.
불만이 있죠.
네네.
그래도 빨리 깼어요.
<laughs> 네.
책을 많이 봐서 그럴 수도 있어요.
<clears throat> 그 덕을 많이 본 것 같아요.
그쵸.
네.
그러다가 강은, 국경은 어떻게 넘었습니까?
되게 어리석긴 했었는데 좀 잘 나가는 집안에 <laughs> 그 친구랑 좋아하게 됐어요.
음, 음.
네. 좋아해서 <laughs> 그 친구한테 이제 흠뻑 빠져가지고 엄청 좋아했거든요.
근데 그 사랑이 실패했어요? 아, 정말이에요?
<laughs> 그래서 여기까지 <laughs> 탈출을 지금은 그 친구한테 엄청 고맙게 생각하죠. <laughs> 덕분에.
아무튼 그 친구랑 헤어지면서 강을 넘으신 거예요.
네네. 그쵸.
<laughs>
그게 결정적인 계기죠. 네.
아, 응.
그러고 이제 힘들어 하던 와중에 동생이 있거든요. 친한 동생.
아, 응, 응, 응.
네. 옆집에 살던 동생인데, 네.
어, 어.
지금은 여기 또 왔어요. 그 친구가 이제 저한테 언니 우리 중국 가지 않겠냐고 물어보는 거예요.
아, 아.
저는 너무 딱 좋은 계기였어요.
그쵸.
네.
타이밍이 딱 맞아떨어졌네요.
네네. 그 나라가 싫었던 찰나에 그리고 또 실연까지 당해가지고 이 나라를 어떻게 해서든 뜨고 싶었는데 이제 옆에서 누가 콕 찔러주는 그 타이밍에 그래서 어떻게 가지 했더니 그냥 자기만 따라오라는 거예요.
<laughs> 어. 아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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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서 집을 나올 때 엄마한테 한 줄 편지는 썼어요.
아, 뭐라고 썼어요?
평성에 이모님이 계신데 이모 집에 갈 테니 걱정하지 마세요. 한 6개월 있다 올게요.
어머.
이러고 이렇게 정확히 날짜까지 막 쓰고 이래서 그러니까 뭐 찾지 말고 걱정하지 마세요. 이러고 편지 쓰고 두만강을 건넜죠.
아.
아니, 그럼 중국에서 한국을 어떻게 알고 왔어요?
제가 갔던 동네에서 이미 북한에서 넘어오신 분들이 있었어요. 두 분 정도.
그랬구나.
네. 네.
아.
근데 그분 같이 막 수다 떨고 이러는데 자기는 한 6개월 뒤에 이제 한국에 간다는 거예요.
음. 음. 어머.
그 언니한테서 이제 한국에 대한 정보를 많이 들었어요.
음.
네.
그분은 근데 한국어에 대한 정보를 어떻게 알았대요?
그러니까 두 분이, 아까 두 분이라고 했는데 한 분은 이제 미리 한국에 오셨고, 그리고 그 먼저 가신 분이 이 언니를 데리러 이제 오겠다고 이제 막 그 국제 전화를 계속 했었나 봐요.
어. 아. 연락을 했네.
네. 그래서 언니가 이제 저한테 또 막 자랑을 하는 거예요.
음.
한국에 가면 뭐 집도 주고 막 민증 주고 뭐 다 준다는 거, 학교도 갈 수 있다는 거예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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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근데 저도 이제 그 나이가 19, 20살 때여서 네.
아이고야.
되게 막 솔깃했죠.
그치.
<laughs> 네.
공부도 할 수 있다고 하니까.
네. 솔깃해가지고 네.
그러면은 그 언니로부터 시작해서 한국을 알게 되었고 그 선을 해서 한국으로 온 거예요?
네. 네. 네네.
그래도 기인을 만났다.
좀 인복이 있었던 것 같아요. 네.
그러니까.
언니가 먼저 출발을 했어요.
음.
가고 저한테 이제 갈 때 중국 돈 200원을 저한테 줬어요.
음. 음.
저는 쌈짓돈 300원을 이제 가지고 있었어요.
아, 아,
<laughs> 그리고 다 합해서 500원이죠. 그 500원을 가지고 있다가 언니가 청도까지 나와라 뭐 이러는 거예요.
음. 음.
그래서 진짜 태어나서 처음으로 혼자 길을 떠났던 것 같아요.
음. 그러면은 그 분들이 선을 놔줘서 지금 한국까지 오신 거잖아요.
네네, 네.
어디 루트로 왔어요?
청도에 가니까 아시는 분이 또 브로커가 있어서 거기서 일행이 이제 다 맞춰지고 한 12명 정도 해서 곤명으로 가고 곤명에서 라오스로 가고 라오스에서 태국 들어가고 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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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되게 딱딱딱 이렇게 다 이렇게 나오더라고요.
음. 음. 음.
어디까지 가면 사람이 이렇게 딱딱 나와서 너무 운 좋게 빨리 왔어요.
음.
네.
음. 태국에서 우리 한국에 지금 온 연도가 몇 년도에 온 거예요?
2010년도 8월에
아, 2010년 8월에 우리 대한민국 입국했네요.
3월에 들어왔던 것 같아요.
아.
제가 한국에 나온 지가 8월이고 <laughs> 네.
아하. 보통 입국 연도하고 날짜는 죽었다 깨도 안 잊거든요.
네. 네. <laughs> 네.
너무 인생에서, 예, 잊을 수 없는 날이라서.
네. 맞아요. 맞아.
근데 3월하고 8월도 헷갈락하네요. <laughs>
그러니까 한국에 온 지 이러면 저는 그 이제 하나에서 나온 그 달만 이제 생각하고, 네.
어. 아, 그럴 수 있지. 그러면 한국에 딱 올 때 어떤 심정이에요?
아이고, 일단 <laughs> 모든 분들이 다 말씀하시지만 공항이 너무너무 멋있잖아요.
음. 아, 그렇지.
멋있는데 우리는 그냥 이분들 빨리 따라가야 된다. 막 항상 그 긴장된 거 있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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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이 경로도 빨리 빠져야 된다는 그런 <laughs> 거만 있지.
음,
멋있네. 잠깐 이러고 빨리 따라가야지 막 이러고 따라가고.
음, 음, 음.
그리고 이제 그 승합차에 타서부터 조금 마음의 여유가 생겼던 것 같아요.
아, 아, 아,
우리가 이제 긴장해서 막 이러고 있으니까 그 대교를 지나가는데 너무 멋있는 거죠. 우와, 바다다 했더니 저희한테 뭐 바다라고 자랑하고 그러시더라고요.
음, 음, 음. 이렇게 긴 다리 본 적 있습니까? <laughs> 알겠죠?
<laughs> 그럼요, 그럼요. 그래서 도심이 이렇게 바다가 있다고?
어, 어, 그렇지.
막 이러면서.
그런 생각하지.
네, 네, 네.
국정원에서 추억하면 또 뭐가 있어요?
국조는 이제 눈을 뜨면 하루 세끼 꼬박꼬박 밥 챙겨주시고, 네, 네, 네.
맞아. 제일 맛있게 먹었던 음식이 있다고 하면은.
저는 돈가스였어요. 네. 돈가스, 저도 튀김을 좋아해서, 네.
그게 돈가스가 맛있을 수밖에 없는 게 북한 사람들은 식용유를 잘 못 먹잖아요, 사실.
네. 그쵸. 네, 네.
그러니까 이게 튀김류가 집에서는 그거 굉장히 특별한 날에 하잖아요.
네, 맞아요. 네.
생일날, 명절날.
네. 네. 맞아.
그리고 뭐 누가 튀김을 튀겼는데 학교를 나왔다 하면 그 아이 옷에서 기름 냄새 나는 것도 너무 좋아서 냄새 맡고 다니잖아요.
네. 아, <laughs> 맞아요. 네. 네. 맞아요.
우리나라에서는 그런 기름 냄새 옷에 배우면은 그거 안 됩니다. 어디 나가도. 예, 엄청 신경 쓰이잖아요.
<laughs> 우리는 그 냄새가 오히려 더 부의 <laughs> 상징같이.
어, 아, 그치.
네, 맞아요.
그렇지. 예. <laughs> 참, 어떻게 우리가 같은 민족인데, 이런 생활 수준에 따라서 이렇게 다른지.
맞아요.
<laughs> 돈가스가 제일 맛있었네.
네.
맞아요. 그 고기에다가 튀김을 입혔으니.
그리고 하나원에서 중간에 견학 같은 걸 나가거든요.
음, 맞아요.
저는 전주에 다녀왔어요.
예.
전주, 그 전주 비빔밥도 그때 처음 <laughs> 먹어봤고, 그리고 이제 교회를 통해서 이렇게 또 가시더라고요.
아, 어, 아, 음, 음, 음.
천주교 분들이 나오셔서 저를 양딸 삼겠다고 하셨고, 그 하루에 견학이 하룻밤 그 자택에서 지내고 나오거든요.
아, 아, 어, 맞아, 맞아. 어, 어.
네네. 여튼 그 전주에서 그 하루가 저는 되게 기억에 남았던 것 같아요.
음.
네.
처음으로 한국 사람들하고 같이 한 집에서 생활해 보니까 뭐가 좋던가요?
네. 이게 가족인가? 이게 집인가?
아, 그럴 수 있겠다.
네.
음,
이제 부모님 생각도 났었고, 네.
맞아.
그분들이 제 얘기를 밤새 이제 또 들어주시면서, 그래서 좀, 네.
음,
가족 같은.
그쵸. 특히 시골에 살다 왔잖아요.
네. 네네.
우리나라 대한민국의 일반적인 국민들은 아무 때 들어가도 반찬은 최소한 몇 가지는 먹고 삽니다.
네. 네.
냉장고에서 탁탁 꺼내서.
네.
예.
<laughs>
<laughs> 북한에서는 정말 품들여서 해도 그냥 밥에다 국이에요.
네.
김치고.
그럼요, 그럼요. 네.
예. 이런 생활 수준을 보고 무슨 생각이 들었어요?
네. 지금도 이맘때면 북한에는 김치도 다 떨어지고, 이제 막 풀이 나오기 시작해서 이제 풀 좀 뜯어서 뭐 반찬 이렇게 뭐 쑥 뜯어서 반찬하고 이런 생활 수준인데, 한겨울에도 막 딸기 먹을 수 있고, <laughs> 네, 네.
그렇지. 어, 음, 음, 음. 그럼 과일 먹고,
그분들이 제가 또 왔다고 엄청 많이 사 주셨단 말이에요.
음,
그런 거 보면서, 이 딸기는 <laughs> 우리가 생각한 딸기는 그 철이, 가을 철이 있을 텐데 겨울에 막 딸기 꺼내 주시고 막 이래서 좀, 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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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냥 부모님 생각이 가장 많이 났던 것 같아요. 네.
맞아요. 잘 먹으니까.
<clears throat> 네.
맞아. 잘 먹으면 부모님 생각 안 하는 게 이상한 거죠.
맞아요.
네.
<laughs> 저도 처음에 엄마가 한국에 오기 전까지도 막 맛있는 거 먹어도 맛있는 줄 모르겠고 남들은 TV 보고 좋다고 막 웃는데 저기 왜 웃기지?
네. 음. <laughs> 네, 네.
웃기지도 않고 예, 항상 그 엄마 생각 때문에.
맞아. 맞아요.
그러면 그렇게 이제 그 집에서 같이 생활 체험도 해보고 사회는 나와서 뭐부터 했어요?
네, 네. 집을 받자마자 이제 마트로 갔어요.
응? 응. 아, 필수 코스긴 해요.
네. 네네.
예.
근데 뭘 사야 될지도 사실 모르거든요.
모르지.
네.
알아야지 사지.
아, 그럼요. 그냥 눈에 보이는 거는 막 어디에 쓰는 용도인지 모르겠지만 <laughs> 너무 막 희한한 것들이 많으니까.
음,
네. 보다가 그냥 면?
음,
면을 좋아해서 이제 라면을 사고, 라면도 무슨 라면 하나가 아니라 특정 라면 하나가 아니라 한 10가지, 20가지가 있고, 그 코너마다 막 진짜 과자도 하나가 아니라 막 10가지, 20가지가 쫙 진열돼 있잖아요.
음. 맞아요. 음. 그치. 어,
어떤 걸 골라야지? 다 맛있어 보이고, 네.
맞아요.
음.
예, 맞습니다. 우리가 보통 북한에서 과자 하면은 그냥 한두 가지잖아요.
네네.
근데 대한민국에는 너무 많으니까 본 적도 먹어본 적도 없으니까.
네, 네. 맞아요. 네. 다 맛있어 보이고, <laughs> 다 먹어보고 싶고, 네. 네.
맞아요. 처음에 그래서 집에 딱 들어오자마자 라면부터 사서 끓여 먹었어요.
그럼요. 라면하고 물 사서, 네.
혼자긴 하지만 내 집이라고 들어와서 처음으로 먹는 <laughs> 이 라면의 맛은 어떤 생각이 들어요?
그럼요. 네. 최고였죠.
아, 그래요?
<laughs> 두말하면, 네.
눈물 콧물 흘리면서 이렇게 맛있는 걸 나 혼자 먹고 막 엄마 아버지 같이 먹어야 되는데.
그럼요. 네. 네. <laughs> 그건 좀 아쉬웠어요.
그쵸.
<laughs> 네.
그렇지. 우리 시청자분 중에 그 YG김이라는 정말 애청자분이 계시거든요.
음. 네네, 네.
네, 우리 유미카 채널 오픈 때부터 계속 저희 유미카 출연자들 리뷰까지 써주신 분인데 라면 얘기 나오면은 라면을 실제로 먹으면서 해라.
네. 네. <laughs> 큰일 났네.
<laughs> 이런 얘기도 했었는데, 네.
<laughs> 네.
먹고 싶습니다, 사실은.
아, 어, 뭘까요?
네. <laughs> 아무튼 라면은 언제 먹어도 싫지 않은, 예.
네. 맞아요. 네. 저는 하루 세끼 먹을 수 있어요. 거짓말 안 하고 지금도 집에 가면 라면이 종류별로 다 있어요.
그러니까,
<laughs> 네.
아, 그죠.
네.
그리고 그 라면도 사이즈가 이렇게 좀 다양해서, 예, 크고 작고 있어서 저는 그게 좋아요.
네. 네. 아, <laughs> 사이즈.
<laughs> 그러면 그렇게 집에 나와서 사회생활은 뭐부터 했어요?
네. 사회생활은 제가 처음으로 얻었던 직업이 PC방이었던 것 같아요.
아,
광명에 예전에 가면 이제 엄청 큰 PC방이 있었어요. 네.
아,
거기서 이제 PC방 알바하고, 근데 알바도 오래 못했어요.
PC방, 아,
왜냐면 <laughs> 너무 모르는 용어가 많아서 뭐 주세요, 뭐 주세요 막 이러고 하는데 말귀를 못 알아들으니까 외래어가 계속 쏟아지고 <laughs> 네.
아, 아, 맞아.
힘들어서 한 달 하다가 그냥 쫓겨나듯이 나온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
네네.
아유,
<laughs> 말을 못 알아들으니까.
진희 씨, 좀 가서 공부 좀 더 하고.
네. <laughs> 매력 좀 배우고.
<laughs> 그러고 오세요.
<laughs> 네. 맞아요.
<laughs> 지금 무슨 일을 했습니까? <laughs> 속으로는 열어죠.
그럼요. <laughs> 저 날 무시하나?
<laughs> 저도 다 그런 시기를 겪어봐서, 네.
<laughs> 맞아.
근데 우리는 늘 배워야 되는 게 맞아요.
맞아.
예. 또 우리 대한민국 왔으면 여기에 맞게 배우고 살아야죠.
네. 음.
예. 언제까지 모른다고 하겠어요? <laughs> 그러면 그렇게 PC방 알바도 하면서 처음으로 알바를 하면서 받은 돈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?
네. 네네.
좋았죠?
아, 그때는 정말 북한도 이렇게 일한 것만큼 받을 수 있으면 <laughs> 얼마나 좋을까.
예. 그치. 얼마나 좋을까.
네. 그 제가 일한 대가에 대해서 받을 수 있다는 건 정말 큰 것 같아요. 네, 네, 네.
정말 큰 거예요. 예.
지금은 이런 문화가 있잖아요. 그 첫 사회에 나와서 번 돈으로 부모님 선물 사드리기 이런 거. 저도 그때 그런 마음이, 진짜 뭐 부모님 계시면 뭐 그 속옷이라도 <laughs> 사드리고 싶은 이런 거.
그치.
<laughs> 네, 네.
맞아요. 사실 북한에서 엄마들이 속옷이라는 걸 언제 한번 제대로 입어봅니까?
그쵸.
예.
본인 손으로 이렇게 뭘 사거나 그런 건 없으니까.
만들어서. 아이고, 참나. 정말 마음이 아프죠?
그쵸. 네.
저도 <laughs> 엄마가 늘 그 속옷이 부족해서 그랬던 기억이 나요.
음. 네.
그러면 한국에 와서 지금 PC방 아르바이트도 하고, 우리 지니스는 제가 이렇게 보니까 책을 읽는 거 워낙 좋아하고, 그리고 계속 공부를 하더라고요.
네네. 네네.
예, 본인을 계속 이렇게 업그레이드를 스스로 하더라고요.
네.
공부는 어디서 무슨 대학을 다녔어요?
아, 백반집에서도 알바하고 이러는데 너무 힘들었어요. 그리고 백반집 알바할 때 손님들이 오셔서 너무 어려 보이니까 공부할 시간에 왜 여기 있어? 뭐 이런 농담 아닌 농담도 하시고 이러셔서 그때부터 공부를 해야 되겠다. 혼자 이제 생계를 책임지려 보니까 계속 알바만 이제 했었는데 공부도 해야지 이러고 대학교에 들어갔죠.
어디?
저는 그 부천 캠퍼스 가톨릭 대학교.
그래요?
네네.
어땠습니까? 대학 생활이 좋았어요?
음.
재밌었어요?
신기하면서도 <laughs> 재밌고 떨리고 그 강의실이 하나가 아니고 그 과목마다 이제 계속 찾아다녀야 된다는 거 있잖아요.
뭐가 신기했어요?
막 그 처음에는 엄청 막 헤맸어요, 진짜. 이런 대학교가 있나 싶을 <laughs> 정도로. 근데 또 제 또래 친구들이 저랑 같이 막 뛰어다니고 막 이런 거 보니까 즐겁기도 하고 <laughs> 그 뭔가 저도 소속된 느낌이 들고, 네.
그렇지. 맞아.
네.
엄마가 북한에 있을 때 공부를 해라고 했을 때도 뿌리치고 공부 안 하겠습니다.
<laughs> 네. 네. 네.
뭐 이러면서 엄마 속 태우고 이랬는데 대한민국에 홀로 오니까 이제 내가 공부 안 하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공부도 했네요.
혼자 자퇴했는데, 네. 네. 네네. 네.
한국에 와가지고 본인이 대학까지 들어간다고 생각해 본 적은 없었죠?
그럼요. 누가 뭐 <laughs> 상상도 못할 일들이죠.
그치. 그치.
네.
북한에 있을 때는 뭐 대학 가는 거 북한 친구들은 뭐 대학의 그 순위에 따라서 돈도 굉장히 많이 들고 하잖아요.
네. 네. 네.
사실 뭐 무료 교육이라고 공식적으로는 그렇게 얘기를 하지만 돈이 없으면 또 성분이 안 좋으면 대학 근처도 못 가는데 우리 진희 씨는 북한으로 따지면 돈도 없고 뭐 시골에 사니까 성분도 그냥 쏙 좋지는 않을 것 같고 그래도 대한민국에서는 대학생이 됐으니까 좋죠 뭐.
네. 네. 음. 그럼요. <laughs> 네, 네. 네. 어, 감사한 일이죠. 네.
저도 지금 와서 제일 후회되는 게 공부를 안 했던 게 네, 후회가 됩니다.
아, 진짜요?
<laughs> 제가 이런 얘기하면 다 자기 길이 있는 거야 라고 얘기하시더라고요.
<laughs> 네. <laughs> 네.
<laughs> 우리 한국 대학생들의 그 수준이라고 표현을 해야 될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나이대가 비슷하잖아요.
네. 네네.
이렇게 대화를 하다 보면은 뭐가 제일 다르다는 생각이 들어요.
아, 이해력인 것 같아요, 저는.
아.
<laughs> 저 아무리 책을 읽고 해도 그 나라에선 한계였고, 여기는 우리나라는 다양한 그런 종류의 책들을 읽을 수 있고, 그리고 이제 교육 자체가 워낙에 다르니까 그 토론 시간이나 팀별로 뭐 할 때도 보면 이해력이 너무 딸리는 거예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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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<laughs> 네.
아, 그럴 수 있지.
네. 이 친구들은 체계적인 이런 교육을 받고 와서 막 대화를 하다 보면 분명 한국어긴 한데 이해가 안 돼요.
음. 음.
그래서 팀별 할 때면 항상 위축이 되고 좀 <laughs> 네, 네, 네.
아, 모르니까.
네.
음.
그래서 좀 더 그걸 이해하려고 항상 메모해서 그 지나간 단어들을 이제 검색을 하고 한국어임에도 불구하고 이제 <laughs> 거의 무슨 번역을 하다시피 이제 <laughs> 알아가야 되는 수준이었고 그런 좀 이해력이 딸리는 거.
음. 음.
네.
아, 근데 그거는 진짜 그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 북한 사람이라 하면은 우리가 배운 게 그렇게 많지 못하다 보니까 참, 그러니까 이게 그런 거죠.
맞아요. 네. 음. <laughs> 네. 네네.
대화를 하다 보면은 이게 소통이라든가 대화의 깊이가 다르다는 거잖아요.
네네네.
참. 우리 한국 학생들은 본인이 북한에서 온 거 알았죠?
그쵸. 이제 팀별로 하면 팀워크를 하려면 이제 계속 사투리가 나오잖아요.
어, 음,
처음에는 숨기려고 했었어요. 뭐 웬만하면 숨길 건 숨기자 뭐 이런 거.
음, 음, 음,
근데 이제 대화하다 보면 티가 나고 이렇게 쳐다보고 그분들은 어디서 왔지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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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이렇게 막 얼굴에서 표정이 다 묻어나면 전 북한에서 왔어요. 이렇게 아예 그냥 제가 먼저 그냥 시원하게 오픈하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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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러면은 지금 한국 생활 지금 한 10년 넘었잖아요.
네. 네네.
그죠? 살면서 제일 좋다라는 게 있다고 뭐가 있어요?
자유. <laughs> 네.
맞아.
제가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고, 제가 하고 싶은 말을 할 수 있고, 또 뭐 그 모든 행동과 뭐 말에는 책임이 따르지만, 그렇게 자유로움을 <laughs> 느낄 수 있다는 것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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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네. 자유가 가장 큰 것 같아요.
제일 큰 거죠, 그게.
네네.
예, 저희 같이 북한 사람들한테는 너무 억압받고 살아가지고.
네. 네. 맞아요. 네.
지금은 또 사업하고 계시잖아요.
지금은, 네, 위스키 바를 자그마하게 하고 있습니다.
음. 아,
네.
네.
위스키바?
네네. <laughs>
아, 참 제가 지난번에 우리 진희 씨가 오픈 때 한번 오라 해서 제가 술을 마실 줄 모르잖아요.
네, 맞아요. 네네, 맞아요.
근데 이제 그 위스키라는 거를 이렇게 탁 해서 주는 거 제가 먹어보니까 또 나름 맛있더라고요.
네. <laughs> 네.
<laughs> 맛있다는 표현이 맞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기분 좋더라고요.
네. 네. 네.
<laughs> 네, 오늘 저 유미카 나오게 된 이유도 손님들 중에 저 유미카 팬분들이 굉장히 많다고.
네. <laughs> 네네. 네, 있으세요.
예, 유미카 한번 나가라 이래서 오늘 아니 저 출연하면 안 돼요 뭐 이래가지고 제가 안 돼 라고 할 수도 없고 <laughs> 제가 언제든지 출연자는 다 환영을 하니까 그래서 오늘 또 저희 방송에 나오게 됐는데 우리 손님들이 지금 북한에서 온 것도 알잖아요.
네네. 네. <laughs> 네. <laughs> <laughs> 네. 네. 아, 네. 알고 계시는 분들이 꽤 많으시죠. 네.
어떤 질문을 제일 많이 합니까?
한국이 좋냐, 북한이 좋냐, 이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그건 너무 뻔한 질문.
어느 분이십니까? 그걸 왜 그런 질문을 하세요?
<laughs> 네. 당연히 좋습니다. <laughs> 한국이 좋습니다.
네. 네.
대한민국이 최고입니다.
네.
<laughs> 저희 손님들이 저보다도 그 언니 이제 방송을 더 많이 보세요. 네. 그래서 지난주에 누구 출연하셨는데 봤어 이러면 아니요 이러면 아니 왜 안 보냐고 자기들은 다 구독자고 다 본다고 막. 네. 네.
봐야지 대화가 되죠.
그래서 네. 네.
우리 손님들한테는 뭐 어떻게 재미난 얘기를 많이 해주는 게 서비스입니까?
저희 손님들은 저랑 그냥 네, 얘기를 하고 위스키는 이제 사실 대화가 네.
이 자리에서 가게 홍보 좀 하세요.
네, 가게 홍보요?
네. 원래 자기 홍보는, 자기 사업 홍보는 자기가 하는 거예요, 본인이.
네. 영등포 구청 쪽에서 위스키 바를 하고 있습니다.
네. 네.
<laughs>
많이 와주세요.
잘 부탁드립니다.